마치 뭐랑 비슷하냐면 작은 물건 하나 찾아야 되는데 겁나 막 집안을 다 뒤지고 찾으면 안 보여. 근데 그냥 아예 못 찾겠다고 잊어버리고 한 일주일쯤 지났는데 갑자기 어디선가 딱 보이는 거지, 그게. 그런 느낌이 <coughs> 미리 써놓은 거지만 다시 읽을 때 나타날 수 있다는 생각이 들거든. 그리고 두 번, 세 번 읽으면 또 다른 게 또 보이고. 그래서 그러면서 일종의 말하자면 이게 일종의 그림으로 얘기하면은 데생이라고 할 수 있지. 그렇게 초기에 스케치가 돼 있다면 그 위에 덧칠을 하고, 유화 같은 경우는 뭐 수십 번 그 위에 얹음으로써 느낌을 또 달리 가져가잖아. 그러니까 그런 작업들을 조금씩 해보면 다듬어지면서 나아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 거지. 다음으로 넘어가면 파도같이 일어나는 심장. 뛰어도 뛰어도 그런데 언제나 제자리. 그러니까 심장박동이라는 건 계속 얘가 커졌다 작아졌다 커졌다 작아졌다 하고 움직이고 있으나 그러나 언제나 거기 있죠, 가슴 속에. 그래서 파도의 느낌과 심장, 계속 움직이지만 늘 그 자리에 있는 심장들이 연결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. 그 다음에 바람을 타고 놀던 파도가, 근데 이런 건 있는 것 같아요. 늘 제자리에서 움직이면서 뭔가 계속 역동적으로 움직인다는 건 어딘가로 지향점을 가지면서 이동한다는 건데, 그 이동하는 것들이 파도는 사실은 어떤 달의 인력이라든가 혹은 지구의 중력에 의해서 묶여 있잖아. 자유롭지 못하다는 거야. 계속 움직이지만 여전히 제자리야. 그래서 그 아쉬움을 풀려고 마지막에 바람을 타고 놀던 파도가 하얀 날개를 달고 하늘을 난다. 정말 그야말로, 아니 물론 이런 경우 있지. 포말이 팍 날리면서 막 공중으로 확 파도 흩어져 날리는 것 같은 느낌이 있지. 그래서 그런 느낌과 함께 파도가 정말 그 아까 말한 대로 달의 인력이나 혹은 지구의 중력으로부터 자유롭고자 하는 그 어떤 순간들이 딱 느껴지는 거지. 그러니까 뭐 이건 인간의 삶이라는 것도 그런 것 같아. 늘 계속 아둥바둥 아둥바둥 되며 살아가고 그러면서 뭔가 변화가 있길 원하지만 사실 큰 변화 없이 늙어가고 또 병들고 죽고 하잖아. 그러니까 그런 면에서 따지면은 되게 답답하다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아. 근데 어느 순간인가 그걸 탁 떨치고 정말 완전히 자유롭게 다른 경지, 그야말로 파도처럼 왔다 갔다 거기서 폴짝폴짝만 하는 것이 아닌 다른 경지, 그 위를 나는 뭐 갈매기라든가 혹은 바람, 아까 얘기한 바람이나 구름처럼 그렇게 자유롭고 싶은 순간이 있거든. 그래서
맞아요. 요 하얀 날개는 갈매기를 말하는 거예요.
그래서 그래서 나는 약간 뭐 파도가 날리는 그 포말이라는 느낌도 있고 어떤 새 같은 느낌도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자유롭고 싶은 순간이 딱 그때 성취된다는 느낌. 그래서 아 이게 뭐 어떻게 보면 삶에 대해서 담고 있는 우리의 일상이라든가 삶에 대해서 담고 있는 것이 아닌가. 그러면서도 그걸 벗어나고 싶은 욕망 같은 것들이 또 있고.
이렇게 그때가 이제 뭐 해도 계속 뭔가 더 한 발짝 더 나아가는 게 아니라 계속 뭔가 레벨업이 되는 게 아니라 계속 같은 자리에 맴도는 어떤 그런 게 이제 있는 것 같은데, 그런데 이제 시에서는 이제 거기에 보면 이제 바다 파도에 이제 파도 있지만 거기에 이제 갈매기가 이제 바다에 있으니까 이제 해서 거기에 바다에 이제 묶여 있는 게 아니라 뭔가 갈매기 같이 이렇게 이제 날아온 데서 이제 뭔가 극복, 마지막 연에 이제 극복하는 어떤 그런 거를 이제 넣은 거지 뭐.
커피 더 드실 분?